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자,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관련해서 이 대장암 쪽의 보조요법의 병용으로 임상 이상을 통해서 자, 효능도 좀 확인하고요. 완전관해까지 도출하는 부분을 란셋 온콜로지에 게재되는 어떤 이제 기사가 좀 나왔죠. 자, 주가는 오늘 이제 HLB 종가상으로 59,600원대 마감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결국 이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관련되는 부분에 이 간암을 기반해서 이제 적응증 확장이 이제 본래 좀 목적이었는데, 이제 CR레터가 나오면서 이제 허가까지 이제 일정이 좀 이제 지연이 되었습니다만, 기타 이제 적응증 확장 관련되는 부분에서 여러 암종이라든지 간암에서도 이제 뭐 보조요법이라든지 색전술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계속 이제 임상 관련되는 결과들이 뭐 논문이나 학술지에 이제 게재되는 어떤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이제 오후에 이제 주가에도 영향을 뭐 주었던 어떤 부분인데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관련해서 이 대장암 관련해서 보조요법은 이제 간암 때도 이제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최근에 이제 이 국소요법과 이 전신 치료요법이 결합된 형태가 많이 나온다더라. 그래서 국소요법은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절제라는 수술도 있고, 뭐 이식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색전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뭐 수술 전후에 일어나는 이제 neoadjuvant, adjuvant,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어떤 수술하기에 좀 합당하지 못한 어떤 크기가 있다든지 전이를 해서 이제 이런 쪽에서는 이제 전신치료제 형태의 치료 옵션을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대장암 관련해서도 이제 고형암인데 보조요법 관련되는 부분에서 보조요법은 이제 기존에 보통 이제 세포독성 항암제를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관련해서 했을 때 기존의 어떤 보조요법보다 효과가 좋음을 이제 확인하는 임상들이 많이 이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항서제약 중심으로. 그래서 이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병용 관련해서 유전적 변형과 DNA 복구에 이상이 있는 대장암 환자들, 그러니까 이제 코호트군이 이제 이런 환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수술 전 보조요법입니다. 보통 이제 수술하기에 종양이 크게 좀 크다 할 때 이제 이 부분들이 크기를 좀 줄여주는 이런 어떤 보조요법에서 임상 이상을 진행한가, 다수의 때 임상 대상 환자에서 완전관해, 암이 완전히 사라진다. 자, 완전관해하고 이제 이 Q하고 좀 차이점 뭐냐면, 이 영상화 쪽으로 암이 안 보이는 부분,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우리가 그 완치는 보통 이제 큐어거든요. 근데 이제 암 같은 경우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완치라고 좀 판정하기에는 이제 완벽하지 않을 때 완전관해 이제 complete R이죠. Remission, 완전히 좀 뭐 사라졌다. 그래서 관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부분적인 관해는 뭐 PR을 쓰기도 하고 이런 어떤 이제 용어들이 있는데 완전 관해만 나온다 하더라도 상당히 이제 효과가 높은 거죠. 그러니까 한 4주 이상 새로운 어떤 부분들이 관찰이 안 되는, 임상학적으로는 안 보이고 병변이 사라지고 한 달 동안에 새로운 것이 안 나오면 이제 완전관해 CR로 이제 해준다는 거죠. 예, 이 부분이 도출이 되었다. 그래서 다양한 암에서 수술 전후에, 수술 전에 하는 것은 neoadjuvant, 수술 후에 하는 건 그냥 adjuvant. 그러니까 보조요법의 어떤 시장 자체도 각 암에서 치료옵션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해당 임상 이상 연구가 란셋 온콜로지는 이제 란셋의 자매지입니다. 예. 그러니까 oncology가 이제 항암이니까 이제 항암 라인 관련되는 부분에 이제 란셋 온콜로지에 이제 게재가 되었고, 국소적으로 유전적 변이가, 그러니까 암 같은 경우에는 이 변이가 계속 일어나거든요. 암이 이제 생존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어떤 부분이 하면 변이가 생기면 기존 치료제가 좀 잘 안 듣는다든지 치료하기 어려운 어떤 상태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이제 유전적 변이가 발생한 52명 대상으로 진행되었고, 나이대는 이제 18세에서 75세. 보통 이제 항암제, 그 항암 환자들이 50세 이상에 나타났을 때가 이제 좀 상태가 대부분 좀 안 좋은 어떤 부분이고, 중국의 이제 순안세 대학 암센터 이런 데서 뭐 진행했던 부분이고요. 그래서 암이 재발한 환자에게는 수술, 암이 발견되지 않은 환자에게는 6개월간 추적 관찰을 진행해서 23명의 환자 중에서 14명의 환자에게서 병리학적, 임상적 완전관해. 예, 병리학. 보통 이제 임상병리학이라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여기다가 그 병리학 관련되는 P를 좀 더 넣어서 요렇게 뭐 CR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를 포함해서 38명의 환자에서 암이 더 이상 관찰되지 않는 이 관해의 흐름을 봤다. 그만큼 굉장히 효과가 좋았다는 겁니다. 예, 3상은 아닙니다만 이상에서 이제 이런 정도가 있으면 이것도 이제 3상 후보로 갈 수 있는 어떤 데이터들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번 임상을 통해서 변이성 대장암에서 리보세라닙 병용 관련되는 부분을 수술 전 보조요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를 확보했고, 환자의 어떤 장기 보존에 있어서 유효한 어떤 결과를 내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오마르 카셉 교수 같은 경우에 이제 간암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굉장히 뭐 호평했던 부분의 이야기까지 이제 마지막에 좀 얹어놨죠. 자, 그리고 항서제약 관련되는 부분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좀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5월 그 17일에 CR이 나왔을 때 항서제약이 이제 그 뒤에 빠지긴 빠졌습니다. 크게 이렇게 HLB 같이 빠지진 않았는데 어제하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폼 483 관련되는 부분이 1월 달에 나와서 지금 이제 OAI 관련되는 부분을 받으면서 이제 좀 이틀 연속 빠졌네요. 직접적으로 이제 캄렐리주맙하고는 관계는 없습니다만 중국 현지에서는 이제 그 관련되는 이제 기사들은 많이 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폼 483이 1월 달에 이제 발행이 되고 이 부분에서 이제 처리를 해서 보통 이제 OIA가 이게 돼 있으면 이렇게 떠지면 안 되고 이렇게 VIA로 이렇게 적격으로 돼야 되는데 이제 OAI로 이제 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워닝 레터가 안 나오도록 이제 처리를 좀 해야 되는, 상당히 이제 좀 의무적으로 뭔가 해야 공식적으로 조치가 필요한 상태가 난데 이 부분들이 이제 캄렐리주맙의 그 해당 사항하고는 관계가 없다. 그 공장 관련 그 부분은 이제 회사에서도 그 피어스 파마 쪽에 이메일도 보내고 HLB도 이 부분에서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앞서 오전에도 했습니다만 FEI 넘버로 이제 치면 이게 483이 뜨기 때문에 8장이 이제 observation 관련되는 부분들도 나와 있고, 이번 검사 결과가 회사 업무와 밀접한 관련이 뭐 있는 부분입니다만 지금 이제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하고는 지금 관련이 없다. 이 부분들은 이 현장하고 다른 부분. 근데 사실 제 중국 쪽의 PD-1 관련되는 부분들은 이 준시나 이 베이진사 같은 경우에도 허가 과정에서 여러 이제 요건들이 그 당시 뭐 코로나도 뭐 겹쳤고 실사도 못하고 결국은 일정들이 미뤄지면서 이제 최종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 PD-1 관련되는 부분에 이제 미국 FDA 허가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항상 보면 이제 일정들이 빠르게 뭐 되어 왔지 않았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사들이 이제 현지에서도 이제 중국 쪽에서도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 그래서 이번 이제 폼 483 관련되는 부분에서 항서제약이 이제 그 내용을 보면 1년에 뭐 작년도 같은 경우에도 자회사 포함해 가지고 한 40건 넘게 지금 현장 실사 관련되는 부분을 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올해 1월달 관련되는 부분들의 이 내용들은 다소 좀 이제 우려를 나올 수 있는 어떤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관계가 없다 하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전면적인 이제 검토 관련되는 부분을 항서제약에서도 뭐 좀 해야 되는 어떤 상황, 요렇게 봐야 되고, 그래서 불확실성 해소 차원에서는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인데 직접적인 연관이 없어도 향후에 미팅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영향들이 어떻게 이제 확정되는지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은 아직 이제 최종 미팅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 부분에서 강하게 이제 이 부분들이 해소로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어떤 흐름으로는 주가하고는 연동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자, 오늘 뭐 공매도 쪽에서는 이제 3836주, 그 다음에 6월 4일 기준으로 이제 공매도 잔고는 300만 주대에서 계속 있죠. 그러니까 이게 주가가 세게 올라가게 되면 커버링이 나올 수 있는 가격대가 이제 6만원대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이 추가로 몸통이 중심이 있는 거래량이 나와서 수급의 개선이 나올지 여부, 아직까지 이제 플랫형 흐름을 계속 이제 가고 있는 흐름이다. 자, 그래도 대차거래 관련되는 부분은 오늘 상한이 훨씬 많았던 흐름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차트 흐름을 좀 살펴보면요. 그 지난주에 이제 그 볼린저 밴드 파라볼릭자의 추세 전환을 시키고 난 다음에 이제 하락도 뭐 사실 좀 제한적인 상태에서 55,000원 이제 구간과 57,000원 구간을 일단 지지를 받으면서 60,000원대 뭐 회복을 하면 좋았습니다만, 이제 거래량이 6월달 들어서는 이 5월달에 이제 급락 이후에 거래량이 들어왔던 대비해서는 이제 거래량이 좀 줄어 있는 상태에서 플랫형 형태를 이제 기반적으로 일단 가고 있어요. 가고 있는 상태에서 이 첫 번째 하한가와 이 5월 16일의 이 갭은 아직 메꾸지 않는 상태에서 두 번째 하한가 사이에 이제 갭은 메꾸고 난 다음에 이제 플랫형 형태. 그래서 이제 30분 봉상으로 제가 뭐 설명을 드렸을 때는 가장 강한 구간은 65,000원이다. 65,000원을 가면 언제든지 이제 윗단을 좀 갈 수 있는 흐름이고, 그 다음에 이제 round figure 가고 60,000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55,000원 뭐 확인 구간에서 이제 4일, 5일, 예, 이 구간이 있고, 오늘도 이제 6만원대 구간이니까 박스권 조금 위쪽에 지금 붙여놨거든요. 근데 이제 6만원대는 이제 회복을 못했고, 순환매가 5장에 조금 이제 분봉상으로는 3분봉을 보시면 60,900원까지 올라갔다가 거래량이 좀 들어왔다가 이제 이 부분들을 종가상으로는 6만원대 회복 못하고 시간에 이제 한 100원 정도 빠지고 거래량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뭐 오늘 패시브 쪽에서는 큰 흐름이 없었고요. 시가총액은 7조 8천억대 부근까지 일단 올려놓은 상태에서 프로그램이 이제 한 4거래일 만에 일단은 매도세로 일단은 전환하는 모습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현물 쪽에서 보시게 되면, 예, 한국하고 신한, JP모건 여기가 이제 공매도 현물 창구잖아요. 이 부분들이 매도로 하면서 거래량은 이제 한 260만 주대, 수요일 날에 부분은 좀 줄어들었는데 플랫형 형태로 일단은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이 부분들을 유지하면서 방향을 이제 어떻게 만들지, 결국은 이제 가장 중요했던 FDA 미팅 관련 response가 일단 왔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은 해소가 되었고, 이 미팅에 대한 어떤 견조한 기대감을 이제 7월 2일까지 남아있는 이 뭐 한 달여 흐름에서 다른 어떤 이제 수급상의 변수가 나온다든지 좀 더 긍정적인 어떤 재료가 나올 수 있느냐. 그리고 매크로 변수에서는 지금 제약바이오 쪽에 금리나 관련되는 이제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전반적으로 수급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계열 종목의 이제 순환매까지 이제 이어지는 흐름들이 나오면 다음 주에도 견조한 흐름들, 결과적으로 보면 이 6만원 구간에서 이 55,000원 이 부분들을 깨지 않으면서 이 흐름을 유지하면서 올라가는 패턴을 만들면 여전히 이제 6만원 구간에서는 공매도 입장에서는 압박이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니까 여기에 대한 어떤 이제 가격 쟁탈전, 공방전들이 계속 일단 벌어지는 흐름으로 일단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장중에는 예, 무료 카톡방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문자로 참여 남기시면 입장 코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